당 지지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사실상 지지율이 비상계엄 이전으로 돌아갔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고요. 지금 당대표 연임 도전 당시부터 오늘까지도 이제 성장론, 에이아이, 과학기술 투자를 통한 미래 신산업 육성 이것들이 해답이라고 보시는지 여쭤보고 싶고, 또 하나는 어제 주한 미국 대사대리 만나면서 자유민주진영이라는 표현을 좀 사용하셨는데 트럼프 이 기 출범 이후의 세계 질서 속에서 한미 동맹 강화 등에 대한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봐도 되는지, 그렇다면 트럼프 시대에 대비하는 민주당의 첨단 산업 육성 전략은 무엇인지 좀 궁금합니다.
<laughs> 네, 질문은 아주 훌륭하십니다. 그런데 너무 많은 것이 들어있어서 일부만 답을 하게 될 것 같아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어, 가장 뭐 우선적으로 어, 아마 지지율 조사 결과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 뭐 그것도 국민들의 뜻이니까 저희로서는 겸허하게 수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어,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이제 체포 구속이 되고 어, 탄핵 심판이 순조롭게 이루어진다고 보, 보는 우리 국민들께서 이제 우리 민주당에 대해서 더 큰 책임과 역할을 요구하고 기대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더 낮은 자세로 겸허하게 책임감을 갖고 임하는 것이 우리 민주당이 해야 될 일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한미동맹에 관한 문제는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 자유민주 진영 또 민주주의의 가치를 공유하는 어, 진영과 그 또 다른 진영들의 대결과 대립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 진영의 일원으로 큰 도움과 지원을 받고 그 속에서 성장해왔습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도 자유민주 진영의 일원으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다 해야 합니다. 우리가 전 세계적 흐름에서 벗어나 가지고 독자적인 흐름을 만들어낼 수는 없기 때문에 가야 될 길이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한미동맹의 강화 발전은 우리 민주당의 전통적인 입장이기도 합니다. 뭐 특별한 색다른 새로운 입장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저 뉴시스 신재현인데요. 그 이제 탄핵, 그 탄핵, 탄핵 국면 그리고 그 이후 전국에서도 좀 한동안 사회 분열이 예상되는데, 뭐 조기 대선 과정에서 이 사회 갈등을 봉합하실 그런 구상이 있으신지, 그리고 또 정치 보복을 하지 않겠다고 공식 선언을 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laughs> 말씀하세요. 네.
어, 이게 언제나 사용하는 언어의 막 객관적 의미의 한계가 분명하지 않아서 참 어렵습니다. 어, 똑같은 단어도 전혀 다르게 이해하죠. 음, 정치에서 이 리더, 선출된 책임자의 가장 큰 역할은 통합입니다. 우리가 계모임을 해도 A 집단을 대표해서 B 집단의 후보를 꺾고 계주가 된다 또는 회장이 된다 라고 하면 자기를 지지했든 안 했든 그 계원들을 똑같이 챙겨야죠. 그리고 구성원들은 따로따로 나뉘어져서 갈등하기 때문에 모임을 만들고 함께 가기 위해서 공동체를 구성하고 대표를 뽑는 건데, 그 대표가 자기를 지지한 사람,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만 챙기고 그렇지 않은 사람을 배제하면 모임이 깨지겠죠. 아주 단순한 이치입니다. 대통령도 마찬가지죠. 집권 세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집권 과정에서는 자기 진영 또는 자기 지지 세력을 대표하지만 집권을 하고, 하고 나면 전체를 책임져야 되죠. 그래서 핵심적인 책임, 의무가, 책무가 통합입니다. 포용이죠. 그런데 윤석열 정권은 안타깝게도 극단적 소수의 길을 갔습니다. 결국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결국 마지막에는 무력 통치, 즉 비상계엄을 선포하겠구나라고 제가 예측을 했던 겁니다. 통합의 가치가 매우 중요하죠. 또 한편으로 보면 그래서 아, 미안합니다. 통합의 가치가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정치 보복이나 이런 거 하면 절대로 안 되죠. 끝이 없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자기중심적이어서 제삼자가 볼 때처럼 냉정하지 않습니다. 객관적이지 않아요. 내가 한 대 맞으면 한 대 때린다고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뭐 이유가 있죠. 끊임없이 확대됩니다. 결국은 지금도 거의 우리 국민들 사이에 심리적 내전 상태라는 표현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내전 상태로 갈 수도 있죠. 정치가 극단적인 자기 입장만 고수하고 상대를 인정하지 않는 것을 넘어서 말살하려 하면 결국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정치 보복이라고 하는 개념이 문제일 텐데 정치적 목적으로 부당하게 상대를 압박하는 거, 이걸 보통 이제 정치 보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절대 그래서는 안 되죠. 상대를 찍어놓고, 어떤 분이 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만, 상대를 찍어놓고 그야말로 일 년 내내 탈탈 터는 거, 이게 정치 보복이다. 이런 건 절대 하면 당연히 안 되죠. 절대로 못하게 해야 됩니다. 다만 일부에서 얘기하는 것은 그럼 이 내란 세력 사면할 거냐 뭐 이런 얘기들 지금 벌써부터 하던데, 그에 대한 명백한 위법에 대한 책임을 묻는 건 당연히 필요하지요. 그런 것까지 어떻게, 그건 부정의 아니겠습니까? 정치 보복은 있어서도 안 되고 해서도 안 된다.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께서 성공한 대통령이 됐던 이유도 사실은 그 평생을 그렇게 가해당했으면서도 보복하지 않았죠. 그게 성공한 정부의 원인이었던 겁니다. 성공한 정권이었던 이유죠. 음, 사회 분열을 막기 위해서도 우리 사회가 좀 더 미래지향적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국민통합이라고 하는 당연히 해야 될 일을 위해서라도 정치보복 이런 건 더 이상 단어조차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